도경 구독 꾹 눌러주세요.
초장, 좋아요 꾹. 그럼요, 그럼요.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laughs> 누르셨을 거예요.
아, 매일매일 구독자도 늘으시고, 근데 좋아요를 안 눌러.
음, 좋아요?
음. 조회수는 많은데 구, 좋아요가 없어.
구독만 해가지고 가셔서 그 좋아 여기서 배워서 가시는 거잖아요.
음. 어, 몰라?
응. <laughs> 그 파란 엄지척 그걸 눌러야 되는데 그냥 엄지척이 있는 거를 누르면 파란색이 나면 좋아요인데.
<laughs> 음, 음. 근데 꼭 좋아요가 뭐 눌러줘야지 고마운 건가?
아, 보시기만 해도 어, 그냥 우리 영상을 보고 어,
음. 그래, 보시기만 해도, 어, 보시고, 어, 좋아요 안 누르고 아무것도 안 눌러도 좋아요. 댓글도 안 들어, 안 달아주셔도 좋아요.
음, 음, 음.
다 좋아요. 어, 끝까지 시청해주시는 게 제일 좋아요.
그럼요.
<laughs> 그쵸?
네.
어, 저는 그렇게 믿고 기다리겠습니다.
네.
네. 지금은 또 어떤 질문으로 저를 찾아주실까요? 어.
<laughs> 오늘은요, 이렇게 우리가 살면서 운이 좋은 사람 옆에만 있어도 좋다고, 어, 그런 얘기가 있는데, 그거를, 그게 맞는 거예요?
아우, 그럼. 음, 음, 음. 맞는 얘기죠.
아,
아, 언니 제 옆에 있잖아.
아우, 그래서 저는 정말 감사하고 좋습니다.
어, 제가 그 전부터 외치는 게 뭐예요?
<laughs> 네.
저는 기운이 아주 뻗쳐나고 저는 제, 제 기운이 최고입니다.
음, 음, 음,
제 무당이 기운이 좋을 때 저를 찾아오세요 했잖아.
음.
옛날부터 항상 외치는 게 그거였었잖아요.
네네. 그렇죠.
그러니까 그게 맞는 말 같지 않아요?
음. 그래서 제가 제일 복 받은 사람인 것 같아요.
응.
그, 말씀하셨잖아요, 저번에도.
음.
복 있는 사람이라고.
응.
<laughs>
제가요, 딴 데서도 안 찾을게요. 또 우리 식구 거 끌어와야지.
네.
우리 셋째 언니가 한참 이렇게 스스로 방황을 할 때가 있었어.
음, 네.
방황이라는 건 뭐였냐면, 어, 이제 꼭 유전자 한 사람은 나와.
음,
우리 아버지 그 유전자를 닮아서, 어, 고스톱을 치러 다닐 때가 있었어.
음,
이제 삶이 너무 이제 힘들고 하니까 그게 이제 이탈을 하고 하는 시간이었어.
음, 잠시.
예, 잠시라고 나는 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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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그런데 이제 고스톱이라는 거 아시잖아요? 고스톱. 고스톱을 치러 다녔어. 우리 언니 이 영상 보면은 반은 안 날 거야.
음, 음,
왜? 자기가 직접 겪었던 일이고 실제 있었던 일이니까.
네, 네, 네.
그때 그 깨달음이 없었다면 우리 언니가 지금까지 헤어나지 못하고 있었겠지.
음,
우리 언니가요, 고스톱을 치러 다녔어요.
장사를 하는 과정에서 언니네 가게 가보면 언니가 없고 언니네 가게 가보면 언니가 없고 그러는 거야.
네. 음,
그래서 우리 언니 스타일을 아니까 음, 또 시작이 됐나 보다.
음,
이렇게 하다가 안 하다가 하다가 안 하다 그런 때가 있었어요.
네.
그때 저는 우리 언니의 삶을 너무 잘 알기 때문에 그때 당시에는 이해를 했지.
음, 음, 네.
유일한 낙이었었으니까. 그런데 고스톱이 처음에는 아유 가볍게 하잖아.
음,
근데 시간이 지나다 보면 이렇게 뭐 점에 얼마씩 올라가잖아요.
음, 음, 음,
우리도 해봤으니까 식구들하고 해봤으니까 알지. 근데 어떨 때 딱 그 강도가 올라가 이렇게까지 올라갈 때가 있었던 거야.
음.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
판이 커진다고 봐야죠.
판이 커지는 건데 가게의 기운은 어떻게 돼?
예.
내, 내 사업, 사업장의 터는.
아, 가게는 기운이 이제 떨어지겠죠.
그럼 내가 언니가 있어야지만 그곳은 되는 곳인데 직원들한테 맡겨놓고 돌아다니게 되면 맨날 고스톱 쳐가지고 맨날 첫날 만날 따나?
음, 음, 어,
우리 언니 맨날 땄대.
음, 음,
뭐, 뭐 열 번을 치면 아홉 번은 따고 한 번만 이렇대. 어, 타짜야?
음, 음. <laughs>
그러다가 타짜한테 걸릴 수도 있는 거야.
그렇죠.
그때 한참 그럴 때 무슨 얘기를 하고 싶으냐면 고스톱판에 모이는 사람들의 기운이 어때요?
그렇게 뭐 상승하는 사람이 없을 것 같은데요.
상승하는 사람이 어딨어요?
예.
제다들 저 돈 따먹자고 달겨드는 사람들이지 아기 다툼 하는 마구니들이지 한마디로.
어, 음, 음,
그 사람들이 뭔 좋은 기운이 있어?
음.
그 사람들끼리 또 개를 묻는다?
고스톱파끼리?
응, 고스톱 멤버들끼리 개를 묻어.
네네.
그게 깨졌어.
아,
그거 고스란히 언니가 그 물고 갔어야 되는 그런 시절이 있었어요.
음,
그렇게 어우러지는 사람들하고 또 그 연계된 사람들하고 어우러져가지고 걔 오해를 하더라고.
음, 음,
반구지는 언니가 반구지는 내가 전인 절대 안 된다고 새기지도 말라고 하는 언니가 반구지를 묻어갖고 개를 묻고 가는 거야.
음,
그거 깨졌어. 결국 고스란히 그거 언니가 다 물어줬어야 됐어요.
음. 다른 사람 몫까지 그냥 다 물어주고.
그럼요. 타고서 없어져 버리고 그러니까.
어, 음, 음,
꽤 오해했으니까. 그래서 언니 절대 개오해 같은 그런 것도 하지 말아라. 그때 또 언니가 큰 깨달음을 가졌지.
음,
그러면서 내리막을 타는 거야, 언니가.
아,
그런 사람들의 기운에 모여있는 사람들의 그 장소에 갖고 그 사람들하고 어우러지는 삶의 연속이었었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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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음,
뭐 먹으러 다니고 놀러 다니고 뭐 지나가다 우리 언니 이름 부르고 가지고 내가 탁 쳐다보면 싫다 그랬잖아.
음, 네, 그렇죠.
우리 언니 이름 부르는 사람 다 그과였다고 그랬잖아, 내가.
어, 맞아요.
그 목소리들 제다들 이렇게 맑은 목소리들이 없어요.
음, 어,
탁해. 탁한 목소리들. 그리고 또 사람들 많이 지나 이렇게 만약에 장을 가.
음, 음, 네네,
장을 가든지 마트를 가.
누구야! 하면서 소리를 질러. 그 많은 사람들 앞에서. 사람들이 많은데.
어. 그래도 그건 또 그렇지 않나? 네.
그렇잖아요. 그러면 그 사람의 인성이 그런 사람이야.
음,
그래서 내가 탁 쳐다봐. 언니 이름을 부르면, 아, 언니 저런 사람하고 어울리지 마.
음, 음, 어,
저런 사람하고 어울리지 마. 나 맨날 그랬어요.
음,
왜냐면 제대로 된 사람 같으면 막 반가워서 오, 반가워서 막 와서 어머, 장에 왔니?
음, 음.
아유 마트에 왔니?
그렇죠. 음, 음, 그렇죠.
아니 뭐 사러 나왔니? 그래야 되는 게 정상이야. 그런데 저기서 저기서 누구야 하고 불러봐.
음,
그거 반가워서 부르는 거 아니에요.
어, 음, 음, 음.
저 잘났다고 부르, 불러대는 거지. 아는 척하는 거지. 그렇기 때문에 내가 싫어하는 거야, 그런 사람을.
그 먼 거리에서 그 큰 소리로? 음, 음,
그럼 반가운 사람 같은 경우엔 뛰어오지. 정말 만나고 싶었던 사람을 만나게 되면 그 많은 사람들 앞에서 불러대봐.
맞아요. 음, 음,
모든, 모든 사람들이 부른 사람도 쳐다보, 부른 사람을 쳐다보게 되는 거야.
그렇죠.
그죠?
시선이 글로 집중되는 거지.
자기한테 집중이 될 거 아니야.
음, 음.
그러면 이 사람들이 뭐라고 생각할 것 같아? 이 바라보는 사람들이.
아, 왜 저래? 그- 그런 거 아니에요?
그럼 속으로들 욕하지.
음, 음,
그 많은 사람들 앞에서 돼지 멱살을 졸리는데.
음,
<laughs> 그잖아요?
음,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머 언니, 어, 저 사람하고 제발 좀 어울리지 마, 어울리지 마. 그런 사람들이 그런 주변에 있었던 그런 시절, 시절이 있었어요.
음, 아,
그렇기 때문에 내리막을 타는 거야.
음,
죄다들 진짜 뭐 뜯어먹자고 하는 사람들만 있었는데 뭘.
음, 그렇겠죠.
예.
음,
그러면서 언니가 이제 어느 날 내가 이제 앞에 딱 앉혀놓고 언니 내 말 안 들을 거면 나하고 자리 바꾸자 그랬어.
음, 음, 음,
언니가 이곳에 앉아있고 내가 그곳에 앉아있을게.
음,
내가 나 그러면 그 자리에 앉았으면 나 더 잘 먹고 더 잘 살아.
음, 음,
내 말 안 들어줄 것 같으면 언니 뭐하러 여기로 오고 나를 만나?
음, 음,
그럼 언니 이 자리에 앉아있어.
음,
나 우리 동기간들 때문에 우리 식구들 때문에 나 이, 이 자리에 앉은 사람이잖아.
음, 음,
나하고 자리 바꿔. 그랬더니 그때 언니가 막 눈물을 흘리면서 이제 깨우침을 가지는 시간이 있었어요.
음, 음,
오죽하면 내가 고석 안 하기로 안 하겠습니다. 각서까지 받아놨잖아 우리 언니.
음. 기운이 자꾸 떨어지니까 그래서 그러셨겠죠, 더.
응. 응, 각서까지 받아서 지금도 보관하고 있어.
음, 음,
그런데 우리 언니가 고맙게 딱 그 순간에 딱 끄는 거지.
음. 아이고, 감사합니다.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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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미안해 언니. 어쩔 수 없어요. <laughs> 우리 언니도 이 영상을 보고 계시니까.
음, 그렇죠.
왜냐하면 이 영상을 보고 깨우침을 가지는 분이 계셔야 되기 때문에 우리 식구들의 사례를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음, 음, 음,
그 순간에 깨우침을 안 갖고 만약에 우리 언니가 계속 뭐 고소판을 전전긍긍했다.
음, 음.
그러면은 지금 그 자리에 없는 거야.
지금의 이성공은 없죠, 그러면.
없는 거야.
네.
언니가 따라와 줬기 때문에 지금 성공을 하고 가고 있는 거지.
음, 음.
성공의 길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는 거죠.
언니뿐이 아니라 우리 이렇게 보면은 신도분들도 이렇게 오시고 저도 여기 이렇게 올라오고 하지만 이렇게 말씀하실 때 뭐 맨날 뭐 뭐해라 뭐해라 그러지 않으시잖아요. 한마디 딱 그냥 이렇게 진짜 경종을 울리는 그런 딱 치는 그 얘기가 있어요. 그 얘기를 정말 같이 따라주고 해야지만이 그게 정말 운이 상승하는 것 같은 그런.
응. 제가 오죽하면 우리 언니 지금 기운이 이러니까 우리 언니 치맛자락 바지자락이라도 잡고 있어라.
예, 예, 그렇죠.
이 바지가랭이를 바지자락 치맛자락을 놓는 순간 당신은 다시 원위치가 됩니다.
음,
했잖아.
그렇죠.
이야기했지?
네, 음, 봤어요.
봤지 옆에서 언니. 근데 결국 또 그 바지자락을 다시 놓더라고.
나 왜 났는지 이해가 안 가요?
그지? 그러다가 쫄딱 망해가지고 다시 왔지.
응, 음, 음,
그래서 우리 언니 바지가랑이 다시 잡았지. 그래서 며칠 전에 또 그 얘기를 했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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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경험하지 않았냐? 우리 언니 바지가랑이 놓지 마세요. 아, 절대 안 놓습니다. 하더니 다시 바지가랑이 놓았지.
놨어요.
그 사람 거기까지인 거야, 이제는. 응.
음.
다시 회생의 가능성이 없는 사람이에요.
아니, 가- 바지가랑이 잡고 잘 나가고 있다가 왜 놨냐고요, 글쎄.
응. 응.
음,
왜냐면 우리 언니가 기운이 좋기 때문에 우리 언니 바지가랑이라도 잡아라 이거야.
음, 음, 음. 그렇죠.
어. 그러면은 그 사람을 따라가게 되면 그 사람들 절로절로 일어나는 거야.
음, 그럼요.
왜 우리 언니는 돈을 못 쓰게 하거든. 내 직원들 돈 못 쓰게 해요.
음, 음,
돈을 모아갖게 모아서 나가게끔 하는 기운이야, 옛날부터.
음. 그렇죠. 얘기 많이 들었어요.
어. 이 얘기 많이 들었잖아요.
네.
그러니까 본인들도 그 경험을 한단 말이야. 근데 다시 시행착오를 겪고 시행착오를 겪더라고요.
음. 난 그 제일 그 바지가랑이 요즘에 놓은 분 제일 안타까워요.
음. 그리고 건강한 사람 옆에 있어야 건강해지는 거예요.
음, 맞아요.
어, 환자들 케어하는데 저희 그, 그 근무하시는 분들, 어, 그 환자 케어하다 그 사람이 병이 더 들어.
음, 음. 맞아. 네. 음,
그리고 가는데 순서 없다고 어, 어르신들 케어하다가 어, 며느리가 더 빨리 가시는 분도 있어요.
음. 그게 환자를 돌보는 일이 그게 옆에서 계속 하는 게 정말 장난이 아니에요.
예. 그럼요. 건강한 사람 기운 옆에 있어야 나도 같이 건강해지는 거야.
네. 음, 음,
병이 들었어? 아, 옛날에 그러고 있잖아, 언니.
음.
옛날 이야기.
네.
할아버지가 어린애 저기 옆에 그 뭐라 그래 그거 액바지?
음. 그죠. 그, 그렇죠.
그런 개념으로 어린애들 저기 데려다가 이제 젊은 기운에 그 느낀다고 그런 것도 있었잖아.
응, 응, 응. 응, 음, 음. 뭐, 그 회춘하고 싶어가지고 그냥, 음,
오죽하면 회춘하고 싶어서. 그래, 어린 젊은 그 혈기왕성한 기운이 있으니까 그 기운을 받는 거지.
음, 그렇죠.
같은 이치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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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저는 그렇게 믿어. 그 원리를. 그런 거는 안 좋았지만 있는 노인네가 없는 응, 애들 데려다가 이제 그런 기운을 받은 거는 안 좋은 거지만은 지금도 있을 거야.
음, 음, 어디엔간.
응, 있는 사람들 뭐는 뭐는 못 하겠어?
예, 음, 음.
없어서 못 하는 거지. 우리도 만약에 그렇다면은 그거 안 하겠어요? 나중에 나이 먹어서?
<laughs>
안 그래?
그렇게 핸들,
회춘은 누구나 다 남녀를 불문하고 다 욕심인데 그렇잖아.
예, 그렇죠.
회춘이 도대체 어딨어?
아휴,
없는 거야 회춘은.
나이 되면 다 정상적으로 그게 가게 돼 있잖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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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덜랑하고. 그랬는데 그거를 돈이 많은 그 대기업 사장님들, 회장님들 왜 가시나요?
그럼, 그럼, 그럼.
그러면 그건 아닌 거예요.
진시황은 동남동녀 오백인을, 응?
그럼요. 음,
쫙 보내가지고 불로초를 구해오라고 결국 갔어.
음, 음. 불로초가 또 그게 좋은 줄 알고 또 많이 먹어서 간이 안 좋아서 갔을 수도 있어요.
나이 먹어서 갈 때 되면 다 가는 거야.
<laughs>
어? 거기다가 돈이 있는 사람 옆에 붙어 있어야 돈이 또 따르는 거야.
음, 네, 네.
돈 있는 사람 옆에 있어야 콩고물이라도 떨어지는 거야.
그렇죠.
뭐라도 하나 더 생기는 거야.
음, 음,
맨날 첫날 돈 없는 사람 옆에 붙어 있으면 뭐가 돈이 뭐 어떻게 될 거야.
음, 음, 그렇죠.
같은 기운으로 가게 되면. 누구 한 사람이라도 기운이 좋아야 돼요.
음, 음, 음,
맨날 첫날 같이, 같이 가?
음,
요 중에서도 누군가는 있어.
그렇죠.
어떤 상승하는 때가 있어.
음, 음,
기운이 상승하는 때. 처음엔 네가 될까 내가 될까 네가 될까 내가 될까 하고 가겠지.
음, 음, 음,
근데 어떻게 노력을 하고 누가 더 많은 지혜를, 응?
음,
머리를 쓰고 노력을 했느냐에 따라서 얘가 상승을 하겠지.
그렇죠.
그러면 이 사람도 질투가 나겠지.
음, 음, 음,
나도 같이 가고 있었는데 얘만 그러지? 그러면서 이 사람도 같이 노력을 하고 얘를 따라가기 위해서, 어?
음, 그렇지. 네.
할 거 아니야. 욕심이 생길 거 아니야.
그럼요. 음, 음, 음.
그럼 같이 노력을 해주면 고맙지.
그 노력하면 고맙죠.
그치?
<laughs> 예, 예, 예.
그렇게 해서 같이 이렇게 상승하고 서로 상승하고 서로 상승하고 이렇게 같이 가는, 이렇게 서로 도와주면서 상생하는 기운을 가진 벗이 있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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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죠?
그럼요. 그럼요.
가족관계도 마찬가지야.
그렇죠.
가족관계도 나는 있어.
네. 음,
없는 동기간을 도와줄 줄 알아야 돼.
음, 음, 맞습니다.
그죠?
네.
첫날 맨날 있진 않아요.
음,
이 동기간이 첫날 만날 없진 않아요.
음, 그럼요.
어떨 때 뒤바뀔 수도 있어요.
그렇죠.
느끼시죠?
그럼요.
절실히 느끼시죠?
아우, 저는 많이 도와줬어요.
네.
음,
그러니까 항상 서로 도움을 줄 때가 있으면 도움을 받고 도움을 받을 때가 있으면 도움을 줄 줄 아는 그런 관계가 돼야 돼요.
네. 네. 그럼요. 맞습니다.
네. 뭔 질문이었지 근데?
운이, 기운이 좋은 사람 옆에 있으면 좋은지, 옆에 있는 나도.
네. 네. 이야기하다 보면 질문을 잊어버려.
응.
그 이야기는 맞는 거지?
<laughs> 아유, 옳, 옳으신 말씀이에요.
아, 그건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맞는 얘기야.
네네. 그럼요.
좋은 기운을 가진 사람 옆에 있어야 나도 좋은 기운을 받는다.
음. 아유, 감사합니다.
음, 이화당에 오시는 모든 분들이 제가 기운이 좋다고 했잖아요.
음, 음, 네.
저는 언제까지 기운이 좋을지 모르겠어. 근데 저는 무당의 길을 걷는 동안은 계속 좋을 것 같아.
쭉. 그럼요.
어, 딴 거 신경, 신경을 쓸 데가 없으니까.
언니? <laughs> 여기만 신경 쓰시잖아.
어. Only 신도님, only 상담자, 음, 저를 찾아오시는 고객님들한테만 신경을 쓰고 있으니까요.
예. 음, 음, 음.
이해하셨나요?
그럼요.
네, 좋은 기운입니다. 저는 이화당 당주 도경이는 좋은 기운을 가지고 있어요.
예.
앞으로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사십 년 죽을 때까지 갑니다.
그럼요. 그렇죠.
응, 병 들어서 노쇠했는데 뭐 점사를 보겠어?
음.
그때는 접어야 되겠지.
아, 우리 얘기했잖아요. 누워, 누워 계시면서 이렇게 딱 왔냐 하라고.
응, 응. 그건 뭐 이제 단지 몸이 불편한 거지 정신이 건강하면 되는 거야.
<laughs> 네네. 그럼요. 예.
그죠? <laughs>
그냥 뭐 계속 오랫동안 지금처럼 하루 종일 앉아 계실 수는 없지만, 그때 우리 그, 그런 막 얘기 했었잖아요.
아, 응.
그냥 누워 계시다가 일어나서 이렇게 해가지고 하고 또 누워 계셔도 알아서 다 해줄 테니까.
응, 응. 응. 그래요, 재점사가 필요하신 분들 내가 누워있어도 들으려고 오겠지.
예. 음, 음, 그렇죠.
어, 그때까지 몸은 불편할 수 있어, 나이가 먹으면. 근데 정신의 기운만, 정신이 이제, 정신의 기운이 상승을 하고 또 맑고, 어, 내 몸은 불편하지만 여기서 뿜어져 나오는 에너지가 강한 기운을 가지고 있다면은 가능해요.
음, 그럼, 예. 음, 음. 전 충분하다고 봅니다.
네, 가능합니다. 네, 구독자 여러분, 이제 껌껌해지고 있습니다. 음, 우리 조장 피디님이 하산을 하셔야 돼요.
네.